안녕하세요, 이치킨입니다. 저번 월코 시리즈를 이어서 오늘은 월드코인이 신원인증 방식으로 홍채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채 인식의 엔트로피 이해. 생체 인식 기술은 개인을 식별하고 인증하는 데 사용되는 독특한 물리적 특성입니다. 이 중에서도 홍채 인식은 특히 중요한 기술입니다. 엔트로피는 임의성 또는 예측 불가능성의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로 생체 인식에서 높은 엔트로피는 해당 특성이 더욱 독특하고 예측하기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홍채는 지문이나 얼굴 인식에 비해 높은 엔트로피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각 홍채의 복잡한 패턴과 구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홍채는 200비트 이상의 엔트로피를 가질 수 있으며 이는 전 세계 인구를 구별하는 데 충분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홍채 인식의 신뢰성과 실용성. 홍채 인식은 다른 생체 인식 방법에 비해 여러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홍채는 내부 기관인 눈에 위치하여 외부 요인에 의한 변화에 덜 민감합니다. 이는 생체 인식 데이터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또한 홍채 인식은 지문이나 얼굴 인식에 비해 변화에 덜 민감하며 일란성 쌍둥이조차 구별할 수 있을 정도로 정확합니다. 기술 발전 덕분에 홍채 인식은 전 세계적으로 확장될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홍채 생체 인식의 확장성과 개인정보 보호. 최근에는 홍채 생체 인식 기술을 더욱 발전시키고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월드코인이 개발한 오브는 휴대용 생체 인식, 이미징 장치로 홍채 인식을 위한 특화된 기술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장치는 프라이버시, 사기 방지, 포용성 및 확장성, 분권, 연속성 등의 엄격한 요구사항을 충족시킵니다. 이러한 기술적 발전은 홍채 인식을 통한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하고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접근 가능하게 만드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홍채 인식은 다양한 생체 인식 기술 중에서도 특히 높은 엔트로피, 신뢰성 및 실용성을 가진 중요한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는 개인 식별 및 인증 과정에서 중대한 역할을 하며 앞으로도 기술 발전에 따라 그 중요성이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인 관련 세무조사나 자금 출처 소명은 김영삼 세무사 세운세무회계입니다.